코스모 화학입니다. 처음 나왔었던 거는 8월 1일부터 나왔어요. 8월 1일 여기서부터 계속 보고 있었던 종목이고, 그때 당시 기관에서 매수세가 갑작스럽게 들어오면서 원래 관심이 없던 종목이거든요. 기관에서 아예 관심 손 놓고 있었던 종목이었는데 8월 보세요. 외인 쪽에서만 좀 들어오지 기관 쪽에서는 특별한 이런 반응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37억 정도 매수하고 21억 매수하고 다시 25억을 매도하거든요. 이런 건 그냥 단타로 봐야 됩니다. 48, 48 그냥 이러고 있었는데 요때부터 매도가 안 빠져나가요. 그러면서 꾸준히 쌓입니다. 그러면서 이게 수급 주체가 살짝 바뀌어요. 그때 당시는 금융투자에 단타가 들어왔었다라고 하면 8월 초부터는 사모펀드와 연기금이 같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게 주체가 좀 바뀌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걸 토대로 분석할 수 있는 게 금융투자는 단타하고 빠진 건데 연기금이나 사모펀드 혹은 투신도 일부 단타를 하러 또 들어왔는데 이들은 빠지지 않고 있었다. 빠진 게 지금 여기쯤부터 빠지거든요. 대략 한 8월 12일. 8월 12일이면 주가가 충분히 올라가고 나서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 번 거래를 했죠. 코스모 신소재가 아니라 코스모 화학이다. 10% 수익이 났다. 파동상 목표가가 왔다. 8월 11일 날 파동상 목표가가 왔다라고 사인을 드렸어요. 요렇게 봤었죠. 그리고 다시 매수 가능이라고 이제 드렸었던 시점이 날짜상 8월 24일입니다. 충분하게 눌리고 나서 요때쯤부터 매수가 또 가능하다 했었고, 그리고서 눈높이에서 흘려드렸어요. 코스모화학 한번 해보실래요? 이제 유출 한번 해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왜냐면 거래가 너무 쉬웠던 자리입니다. 차트로만 보자면 일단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었고, 무상증자나 유상증자가 동시에 나왔었던 이런 부분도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주식수가 불어나잖아요. 근데 그것을 좀 희석시키려고 다시 이제 무상증자가 또 나왔다. 유무상증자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심지어 또 가격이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권리락도 두 개가 붙어 있죠. 상승 추세로만 보자면 다 거래할 만한 타이밍 드렸습니다. 이게 8월 초라고 한다면 8월 초면은 여기였었고요. 그러니까 완전히 돌파가 나왔죠. 돌파가 나오고 나서 상승 추세로 넘어가는 구간. 그러니까 요거를 좀 그림으로 도식화시키면 이런 식이란 얘기예요. 여기 자리였다는 얘기입니다. 8월 초가. 올라가고 나서 여기서 늦죠. 여기가 타이밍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라 했었던 거였고요. 지금은 또 왜 그랬느냐. 단기로 보면은 또 요 안에서도 요렇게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매도 사인을 드린 이유는 얘가 3파라고 한다면, 물론 뭐 4파가 딱 걸리긴 하지만 얘가 3파라고 한다 그러면 이거 이상으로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오늘도 뭐 한 10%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VI까지 갔고, 그래서 뭐 단기 수익 뭐 10%면은 요즘 같은 시장에서 뭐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챙기시는 게 낫지 않겠나. 그리고 코스모화학이 기업 분석을 보면 지금 분석은 그렇게 썩 좋지 않게 나올 거예요. PER이 막 64배고 뭐 업종에 비해서 너무 높고 막 PBR도 지금 막 4.6인데다가 뭐 최근에 뭐 실적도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 뭐 21년 같은 경우는 3,500억이었고, 그리고 최근에 뭐 테마 쪽에서도 2차전지 테마가 막 그렇게 막 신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닌데다가 또 현대차랑 기아차가 이제 미국에 보조금 받는 것도 좀 미뤄지게 되면서 오히려 이거는 반대 상황일 수도 있어요. 이번에 이제 BBB법, 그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골자가 미국 내에서 생산한 것에 대해서는 보조금을 주겠다, 이제 그런 거니까. 그리고 이거 방송 중에 이게 나왔네. 이거 뭐 그냥 보고 하세요. 여하튼 그로 인해서 우리가 미국에서 직접 만들어서 미국에서 팔 거냐? 요 부분만 결정된다 그러면 똑같이 이제 영향 받겠죠. 예, 지금 뭐 정의선 회장님 다시 가져가지고 협상하러 가셨는데, 뭐 가장 좋은 방향이라면 그렇지 않겠어요? 일단 보조금 주고 추후에 공장 할 테니까 그때도 이제 보조금 계속 이어가자, 이제 요런 식으로 협상하고 오는 게 제일 좋지 않겠나. 여하튼 뭐 2차 전지 쪽에서는 향후 이제 조금씩 이제 더 관련 종목들이 더 좋아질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근데 코스모화학이 오늘은 10%대가 반등이 나왔으니까 일단은 매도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충분히 수익 났어요. 저희 뭐 8월 1일부터 거래하던 거니까 여기서부터라고 본다면 뭐 거의 몇 퍼센트나 오른 거죠? 8월 1일부터 지금까지 쭉 거래. 근데 이거 이상이거든요. 지금 이걸로 보자면 37%인데 아까 이제 뭐 텔레그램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4848 했어요. 4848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익이 더 크죠. 대략 지금 요 종목 하나에서만 한 50% 정도 수익이 나지 않았나 예상됩니다. 뭐 코스모화학 요거 뭐 반드시 거래를 뭐 반드시 거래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나 못해서 이거 억울해서 죽겠다, 그럴 필요는 또 없습니다. 이거 말고도 또 종목이 다양하게 있으니까.